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묵상해 보면요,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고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에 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태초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셨는데 그 소리 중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소리가 무엇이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인 영적인 존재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이 있고 크고 강하여서 지금도 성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제 장례식 현장에 가서 어, 보았는데요. 무엇을 보았냐면, 사람은 그 다음에 나에게 무슨 일이 벌어질까? 이미 내가 겪었으면 두려움이 없는데 겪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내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 그것에 대해 가장 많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합니다. 근데 인간이 느끼는 가장 큰 두려움은 죽음 앞에 설 때, 죽고 난 이후 내가 어떻게 될지, 진짜 천국이 있을까? 진짜 나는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을까? 그 많은 두려움들이, 불안함이 몰려올 텐데, 천추영 권사님의 그 문구를 보면서 제가 느낀 것은 잠자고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그 표정, 얼굴이 평온한 상태에서 그냥 잠자고 있는 듯한 그 얼굴을 보고, 아, 이분은 진짜 천국에 가셨구나. 이분은 하나님의 나라에 가셨구나. 이분의 영혼은 하늘 보좌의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시겠구나. 그것이 실제 믿어지고 보여지더라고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은 영적 존재로서 죽고 난 이후에 지옥을 가거나 무조건 천국을 갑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확신은 언제 오냐? 구원받았다는 것이 실제 나에게 부딪힐 때. 그 복음이 강단에서 나오는 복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나의 복음으로 실제 편집되어질 때, 그리스도를 통해 나의 모든 죄 문제, 그리스도를 통해 내게 역사하는 그 사단의 문제, 지옥 배경이 십자가에서 끝났다. 이것이 나에게 실제 부딪힐 때 우리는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그 확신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자녀 압살롬은 그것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압살롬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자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는지라. 압살롬은 무엇을 누렸냐? 그것을 누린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존재로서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한데 압살롬은 무엇을 누렸냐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어야 된다. 완벽해야 된다. 부족하지 않아야 된다. 흠 잡힐 게 없어야 된다. 이게 압살롬의 복음이었습니다. 압살롬은 율법주의자였던 것입니다. 율법이 강하니까 어떻게 됐죠? 율법이 강하니까 자기의 형 암논이 자기의 누이 다말을 성폭행을 한 것을 못 견디는 겁니다. 못 참는 겁니다. 아버지가 했던 짓을 자식이 똑같이 하네. 그것이 압살롬에게 계속 걸려서 결국에는 암논을 따로 불러서 암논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압살롬은 자기가 잘했다고 생각했겠죠. 분명히 십계명에 기록되어 있지 않았냐. 분명히 십계명에 간음하지 말라고 했는데 간음했다. 쟤는 죽어 마땅하다. 이것이 압살롬에게 있었을 겁니다. 근데 신기하죠. 옳은 일을 했고 바른 일을 했는데 다윗은 압살롬을 품지 않습니다. 오히려 압살롬은 무서워서 도망을 갑니다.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지 않고 암논을 죽인 후에 도망을 가죠. 옳은 일을 했고 바른 일을 했는데 자기의 기준에서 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도 자기가 옳고 바르게 그냥 선악과를 먹었는데 도망을 갔습니다. 영적인 것이 끊어졌을 때 인간에게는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초조함이 오고 불안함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덮으려고 자꾸 합리화를 하죠. 나는 옳은 걸 한 거야. 바른 걸 한 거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하면서 계속해서 합리화합니다. 압살롬이 계속 그런 인생을 살다가 다시 다윗이 압살롬을 불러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왔는데 아버지가 자기를 찾질 않는 겁니다. 찾질 않으니까 압살롬 마음속에는 무엇이 생겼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칭찬을 계속 받고 있으면서 머릿속에는 그런 생각이 왔을 겁니다. 아버지도 간음했다. 아버지도 잘못했다. 저런 사람이 왕이 되면 안 된다. 내가 왕이어야 돼. 나는 흠이 없으니까. 나는 완벽하고 완전하니까. 이 마음이 점점 강해지니까 압살롬이 흑암에게 딱 잡히게 되고 쿠데타를 일으켜서 자기의 왕위가 자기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 모든 문제가 하나님을 떠난 근본 문제인데 압살롬에게는 안 보입니다. 육적이니까. 점점 시대가 가면 갈수록 법은 촘촘해지고 많아집니다. 그러나 범죄자가 생기지 않습니까? 더 많이 생깁니다. 더 많은 살인이 벌어지고 있고, 더 많은 강간범이, 더 많은 음주운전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가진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근본에서부터 문제인데 사람들은 다 그것을 육적으로 해결하려고 합니다. 옳은 말을 하고 바른 말을 하고 지적질을 해서 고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근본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과 교제할 때 그 흑암이 무릎 꿇게 되는 겁니다. 왜 범죄합니까? 나중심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나를 건드리는데 그걸 못 참습니다. 못 견딥니다. 그러니 그 흑암에 잡혀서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그 안에 진리가 없으므로 진리 앞에 서지 못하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마귀의 자녀가 돼서 그 마귀의 자녀의 체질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알지 못하는 정치인들이, 위정자들이, 서밋들이 이것을 알지 못하니까 자꾸 법을 만들고 규칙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더 옥죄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게 더 답답하니 인간은 더 이상한 몸부림을 치게 되고 이상한 문제들이 자꾸 드러나게 됩니다. 저 또한도 그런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토요일 날 묵상을 하는데 와이프가 지나가면서 그냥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여보, 빨리 돌아갔으면 탈수 좀 돌려주지 하고 그냥 툭 던졌는데 갑자기 막 분노가 차오르는 거예요. 아니, 말씀 묵상하고 있는데 꼭 그걸 나한테 얘기해야 돼? 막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에 막 터져 나오는 거예요. 분노가 너무 차올라가지고 막 쏘아붙이고 싶은 마음들이 제게 들끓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러다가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분리수거 할 거 이런 거 다 챙겨가지고 여보 나 잠깐 나갔다 올게 해서 나가서 분리수거하고 버리고, 그러면서도 화가 끊이지 않더라고요. 하나님, 저 왜 이렇게 화가 날까요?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 나는 이 아무것도 아닌 거에 나는 왜 이렇게 화가 나요? 하고 곰곰이 기도하고 있는데 금요, 금요 전도 전략 때 하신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사람과의 갈등이 일어난다.
진짜 깊이 보면 창세기 삼 장 문제다. 나의 그 창세기 삼 장을 건드리니까 그게 폭발하는 거다. 그것이 제게 탁 떠오르더라고요. 아, 나는 완벽한 사람이어야 되는데, 나는 흠이 없어야 되는데, 나는 부족하면 안 되는데, 나는 지적질 당하면 안 되는데, 나는 판단 당하면 안 되는데, 이것이 내 안에 딱 깊이 중심이 되어 있으니까 이걸 누가 건드리니까 내가 터져 나오는구나. 하나님, 나의 이 모든 창세기 삼 장 문제 해결하시려고 여자의 후손이 와서 지금 뱀의 머리를 박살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내가 신이 되게 하고 내가 그리스도가 되게 하고 내가 완벽하게 되게 만드는 그 모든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너희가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고서야 그 집의 세간을 강탈하리라. 말씀하신 것과 같이 내 안에 지금 흑암 권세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흑암을 무너뜨리고 무슨 생각을 하게 하시냐면, 어떻게 하면 도울까? 어떻게 하면 섬길까? 그래서 와이프가 좋아하는 백숙을 사고 닭발을 사고 바리바리 싸가지고 가서 맛있게 식사도 하게 하시고 화평을 허락하여 주시더라고요. 그거 상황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처럼 영적 상태를 바꿔라. 영적 상태를 바꾸니까 다 되는구나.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니까 되는구나. 가정의 흑암이 무릎 꿇는구나. 그것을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 강단에서 이렇게 말씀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너희가 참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우리의 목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상황을 바꾸고 현실을 바꾸고 문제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목표는 그리스도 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어지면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로 말미암아 열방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내가 누구입니까? 나는 복의 근원입니다. 나를 통해 우리 가정이, 나를 통해 나의 산업이, 나를 통하여 교회가, 이 시대가, 우리 후대가 살아날 것입니다 하고 그 언약을 딱 붙잡고 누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그 언약만을 새기고 내가 누구인지, 아, 내가 나밖에 모르던 내가 누가 조그만한 거 하나 건들면 분노에 차올라서 벌벌 떨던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뛰어넘어 복의 근원, 나의 존재가 호남 세계 후대 살릴 증인, 그곳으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그 축복을 실제 누리면서 무엇을 하냐? 사단을 결박하는 것입니다. 진짜 우리가 육적인 사람이 아니고 영적인 사람이라면 흑암을 먼저 꺾는 겁니다. 성교연에서 제가 아이들하고 같이 교제할 때에도 계속 영적인 걸 보는 겁니다. 아린이가 이 민호라는 아이를 쥐어 박았습니다. 얼마나 세게 때렸던지 여기가 빨개졌더라고요. 그래서 애가 눈물 콧물 흘리면서 막 펑펑 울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서 아린이한테 아린아, 민호한테 사과해 하니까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한 거예요. 그러면서 지도 눈물 콧물 흘리더라고요. 자기 혼내지 말라고. 근데 그때 너 사과 안 해? 빨리 사과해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바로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아린이가 사과하지 못하게 하고 나밖에 모르게 만드는 모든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박살내셨습니다. 더 이상 이 감정에 속지 않게 하시고 사과할 수 있는 지도자의 그릇을 이 아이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아이 손 잡고 같이 딱 기도하고, 아린아, 이제 우리 사과할 수 있어. 사과하자 하니까 가가지고 미안해 하고 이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 예쁘다 하고 안아줘. 그러니까 이렇게 안아주면서 아이 예쁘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민호가 울다가 울음을 그치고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진짜 인간은 영적 존재가 맞구나. 우리를 자꾸 네가 잘못했어, 네가 이러니까 그렇지, 자꾸 우리의 실수, 우리의 흠을 잡아가지고 막 물고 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너밖에 모르게 하고 자꾸 네 중심으로 자꾸 남 탓하게 하는 그 사단이 실제한다. 너의 잘못이 아니라 그 흑암이 너를 속이고 있다. 그것은 우리가 못 이겨, 못 막아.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야. 그래서 너에게 오직 예수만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너의 능력이 되어야 돼. 그것을 가지고 네가 사용할 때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게 되어지는 거야. 이것을 실제 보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현장으로 인도받을 때 세상에는 악인들이 많습니다. 지난 강단 말씀처럼 악인들이 없는 곳으로 나를 보내주세요. 왜 나를 이런 현장으로 보내셨어요? 왜 나를 이런 무덤 가운데로 인도하세요? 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내가 무덤에 있을지라도, 악인들이 나를 둘러쌀지라도 하나님, 저는 상관없습니다. 나는 누구를 무서워하겠습니까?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전쟁이 일어나도 군대가 몰려와도 나는 태어나리로다. 왜냐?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악인들이 악인들 될 수밖에 없게 만드는 흑암이 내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 오늘 현장의 흑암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하고 실제 그 믿음을 가지고 정복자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원래 형상을 회복하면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축복이 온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해라, 정복하고 다스려라. 이것이 우리의 축복입니다. 이 힘과 권능을 가지고 오늘도 현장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참소망교회 성도분들이 호남 세계 후대를 정복하는 정복자의 축복을 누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오늘 나의 인생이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부족한 것이 없는 영적 서밋입니다. 그래서 혹 나의 부족한 것이 드러났을 때 나는 왜 이러지? 나는 왜 그러지가 아니라 그 생각으로 몰고 가는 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는 나를 넘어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과 권능을 가지고 현장을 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에 주신 그 다섯 그릇의 축복을 실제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호남 세계 후대 살리는 그것이 나의 비전이요 나의 목표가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전 세계에 세계복음화를 이루고 계시는 우리 류광수 목사님과 담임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가시는 걸음걸음마다 흑암 권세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교회의 미디어 선교국이 세워지게 하시고 선교원 부지와 선교원 교사들이 채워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과 중심을 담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